안녕하세요, 노란장미입니다. 오늘 우리 집에 있는 어, 소인재란 소송록 제가 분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리요 이렇게 어, 밑에 굵은 마사를 담아 놨습니다. 이렇게 소인재는 뿌리를 살짝 빼 볼게요. 그리고 미리 이렇게 펄라이트랑 마사랑 분갈이 용토 제가 조금 섞어서 준비해 놨습니다. 이렇게 맞춰 볼게요. 음. 말이 없어지네요. 분갈이를 하니까. 요 화분은, 요 화분은 안동 탈춤축제 가서 제가 저렴하게 세 개에 오천 원 주고 데려온 아이들입니다. 화분도 귀여워요. 소송록을 제가 키워보지 않아서 어, 성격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마사를 좀 올려 볼게요. 저는 이런 식으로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저는 황토불을 살짝 올려 보겠습니다. 제가 요 마사토를, 세척 마사토를 살짝 올리는 건요, 펄라이트를 쓰니까 어, 물을 줬을 때 좀 펄라이트가 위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분갈이를 하고 살짝 마사를 올리고 이렇게 황토불을 올리는 식으로. 아, 어떻습니까? 아, 제가 보기에는 귀엽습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굵은 마사토는 미리 어, 준비를 해놨어요. 근데 소인제가 뿌리가 거의 말랐더라고요. 뿌리가, 뿌리가 제가 부어보니까 이렇게 거의 뿌리가 다 부서지더라고요. 만지지 않아도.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분갈이를 하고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거의 뿌리는 없지만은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 걱정스럽기는 하네요. 잘 살 수 있을지. 뿌리가 이렇게 없는지 몰랐네요. 소인제가 잘 살기를 바래 볼게요. 그리고 저는 예전부터 아들이 쓰다 남은 붓을 이렇게 사용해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저는 마사토 살짝 올려 볼게요. 그리고 황토볼을 올려 보겠습니다. 황토볼, 저는 황토볼도 사용하고, 어, 요 아가가 하나 떨어졌네요. 이런 식으로 황토볼을 사용할 때도 있고, 음, 그냥 예쁜 돌을 사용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어, 어떠신가요? 예쁜가요?
네, 오늘 어, 이렇게 또 영상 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행복하고 예쁜 가을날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